지덕이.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고딩이고요. 얼마 전에 진짜 빡치는 일이 생겨서 사연을 보내봐요. 다들 대형마트 자주 가시나요? 가시면 시식코너 음식들도 한 번씩 드셔보셨죠? 저희 엄마는 시식코너 판매원이세요. 일 마치시면 항상 웃으면서 돌아와서 저희와 야식을 드시던 엄마가 어느 날 갑자기 울면서 일이 힘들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날은 어머님, 만두 시식해보시겠어요? 구워 드셔도 맛나고 쪄 드셔도 맛있어요. 음, 한 입 먹어볼까? 음, 맛나네. 이거 얼마예요? 한 봉에 삼천구백팔십 원인데 지금 두 봉지 사시면 칠천 원에 드려요. 엄청 싸죠? 꼴랑 천 원 할인해주면서 못 사다고. 그럼 두 봉지 줘봐요. 아, 아, 네네. 혹시 김치만두는 안 필요하세요? 김치만두도 저희 제품 엄청 맛있거든요. 엄마는 그 아줌마가 말을 툭툭 뱉는 게 조금 불편했지만 그래도 판매 실적이나 서비스 때문에 계속 친절히 응대를 했대요. 그런데 김치는 됐고 저거, 저거 키친타올이에요? 네, 김치만두까지 같이 사시면 증정품으로 드리고 있거든요. 그럼 키친타올 저거 두 개만 껴주세요. 네? 아, 고객님 김치만두까지 구매하시게요? 아니, 고기만두만 두 개하고 키친타올 달라고. 아줌마가 구매도 두 개밖에 안 하면서 증정품도 두 개나 달라고 떼를 쓰기 시작했대요. 아유, 저희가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은데 김치만두 정말 맛있는데 같이 사시면 증정품으로 제가 두 개 챙겨드릴게요. 그런데 아, 진짜 더 팔아먹으려고 난리를 치네. 증정품 그거 꼴랑 얼마 된다고. 그지도 아니고. 네? 아니, 일정 가격 이상 구매를 하셔야. 됐어! 안 사! 당신 고객센터에 전화할 거야! 고작 시식코너 판매나 하는 주제에 고객을 이런 식으로 무시해? 그 아줌마가 진상짓 한 걸 옆 직원분도 보셔서 다행히 그 후에 큰일은 없었지만 엄마는 마음이 너무 안 좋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 주 주말에 엄마를 모시고 놀러 갔죠. 바닷바람을 쐬고 밥 먹으러 식당을 갔는데 어머머, 얘, 우리 식당 다른 곳 가자.
뭐? 왜 그래? 다른 곳 먹고 싶어? 아니, 저 아줌마, 그때 그 아줌마야. 괜히 마주쳐서 좋을 거 없잖아. 그 아줌마가 직원으로 일을 하고 있던 겁니다. 뭐? 그럼 더 여기서 먹어야지. 엄마, 눈치 보지 마. 우리가 손님으로 온 건데도 어디 그러나 봐라. 근데 물맛이 진짜 이상하더라고요. 위생 상태도 너무 별로였고요. 주문하시겠어요? 아줌마, 물맛이 왜 이래요? 이거 컵 제대로 안 씻은 거 아니에요? 네? 별일이야 정말. 다시 갖다 줄게 학생. 이거 뭐야? 머리카락 아니야? 그러네. 밥 밑에 깔린 거 보니깐 우리 머리카락도 아니고. 아줌마, 여기 머리카락 나왔어요. 뭐요? 학생, 그거 학생 머리카락 아니야? 머리색이 완전 다른데요? 아줌마 머리색 아니에요? 그리고 밥 밑에 깔려있는 거 안 보여요? 그런데도 아줌마는 빈정대며 아휴, 그냥 대충 빼고 먹지? 진짜 귀찮게 하네 라고 했고 결국 아줌마, 대충 빼고 먹으라니요. 그렇게 대충대충 일하실 거면 돈은 왜 받으세요? 뭐? 너 몇 살이야? 어린 게 뭐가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 야! 내 딸한테 말 함부로 하지 마! 우리 딸이 하는 말 하나도 틀린 거 없구만! 야! 이게 어디서... 가만 있어봐. 당신 어디서 많이 봤는데? 헉, 설마? 그래! 마트 시식 판매원이다. 어쩔래? 여기 사장님 어딨어요? 가게 망하려고 이런 직원을 쓰고 있어! 결국 가게 사장님도 나오셔서 저희에게 사과하셨고 그 아줌마는 전부터 말이 계속 나왔는지 그 자리에서 바로 해고되었어요. 엄마가 받았던 모욕을 조금이나마 되갚아 줄 수 있어서 후련했어요. 다들 저런 아줌마 어디서도 마주치지 않길 바래요.
지덕이.
내가 고기를 이 킬로그램이나 시켰는데 지금 딱 계산하려고 보니까 비계가 반 이상이나 있잖아. 마침 카드에 잔고도 부족하니 그냥 여기서 반값만 깎아줘요.
지덕이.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를 다니고 있는 사연자입니다. 최근에 있었던 어이없고 당황스러웠던 사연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가족들이랑 외식을 한 달에 한 번쯤은 해요. 저번 달에 고깃집으로 외식을 갔던 때의 일입니다. 저는 고기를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카운터 쪽이 소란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쪽을 봤더니 어떤 오십 대처럼 보이는 아줌마가 소란을 피우고 있더라고요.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이건 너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무슨 상황인지 엿들었는데, 네? 손님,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지 말해주세요. 내가 고기를 이 킬로그램이나 시켰는데 지금 딱 계산하려고 보니까 비계가 반 이상이나 있잖아. 마침 카드에 잔고도 부족하니 그냥 여기서 반값만 깎아줘요. 손님, 이건 부위가 삼겹살이라 당연히 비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삼겹살 어디 하루 이틀 먹어봐? 여기는 손님이 말을 해도 새겨듣지를 않아. 아무리 비계가 있다고 해도 어떻게 반씩이나 넘게 있어? 저는 지켜만 보는데도 너무 어이가 없었고 알바생 언니도 엄청 당황하신 눈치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끼기도 애매해서 그냥 지켜보는데, 저기 고객님, 비계는 말씀드렸듯이 당연히 있는 거고 제가 보기에도 반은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정말 반 이상이 비계였으면 저희가 교환 환불 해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그 아줌마가 안 입고 온 눈빛으로 째려보더니 아! 갑자기 비명을 지르면서 맞는 척을 하는 거예요. 야, 너 내가 누군지 알아? 우리 오빠 변호사거든? 네? 아니, 오빠분이 변호사신데 뭐 저보고 어떡하라는... 네가 방금 내 뺨 때렸잖아. 너 내가 한마디만 하면 너고 이 가게고 다 죽는 거야. 이런 말을 하면서 알바생 언니를 겁줬어요. 손님, 제가 언제 뺨을 쳤다고 그러세요. 이러시면 정말 안 됩니다. 저는 속으로 알바생 언니를 응원하고 있었죠. 아줌마는 가게 안에 있던 다른 사람들도 다 웅성대고 알바 언니도 완강하게 나오니 무안했는지, 아, 참나, 이래도 안 넘어와? 진짜로 빡빡하게 구네. 좀 깎아줘. 정말 안 된다니깐요, 손님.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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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바퀴벌레, 바퀴벌레야. 네? 바퀴벌레요? 그런데 그 아줌마가 갑자기 고기를 들고 도망치는 거예요. 그때 주방에서 엄청 무섭게 생긴 아저씨가 나와서 입구를 딱 막으시더니
어이, 아줌마, 돈은 내야죠.
라고 무서운 톤으로 말을 하자, 네, 네? 아니, 바퀴벌레가 있잖아요. 더럽게.
바퀴벌레가 어디 있어요, 아줌마? 내가 주방 쪽에서 다 보고 있었는데. 아줌마, 빈벽 가리키더만.
다, 다, 당신이 어떻게 알아? 바퀴벌레가 얼마나 빠른데 그새 도망갔겠지. 어휴, 여기는 진짜 위생관념도 없어.
아줌마, 씨씨티비 돌려볼까요? 바퀴벌레가 있나 없나? 우리가 얼마나 위생을 철저히 신경 쓰는데. 그리고 아줌마만 깎아주면 다른 사람들은 다 뭐가 돼요?
아, 아니, 비계가 이렇게 많으니까.
아줌마, 삼겹살은 원래 비계가 있어요. 비계가 싫으면 다른 부위를 드시면 되잖아요. 시장에서도 그렇게 깎아달라고 하면 욕먹어요, 아줌마. 영업방해로 경찰 부르기 전에 적당히 좀 합시다.
네, 네, 네. 죄송합니다. 아줌마는 결국 돈이 없다고 해놓고 얌전히 카드로 계산을 하고 나갔어요. 기분 좋게 외식하다가 괜히 기분 상할 뻔했는데 그 아저씨 덕분에 정말 사이다였답니다. 아줌마도 다시 어디 가서 그러시지 않길 바래요.
지덕이.
야, 이 잡것들아! 니네 사장 어딨어? 어? 진짜 이거 이래가지고 동네 장사 잘 될 줄 알아?
지덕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마트에서 일하는 사연자입니다. 마트에서 일을 하다 보면 정말 별별 사람들이 다 있는데요.
이거 이거 깎아줘.
할아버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안 돼요.
안 되긴 왜 안 돼? 이거 뭐 얼마 하지도 않게 생겼구만. 안 된다니깐요. 깎아줘!
그런데 진상 중에서도 정말 제일 가는 진상은 바로 환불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정말 도가 지나쳤던 사연을 말씀드릴게요. 야, 이 잡것들아! 니네 사장 어딨어? 어? 진짜 이거 이래가지고 동네 장사 잘 될 줄 알아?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 씩씩거리면서 마트 한가운데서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요. 저 손님, 죄송하지만 혹시 어떤 문제로 오셨을까요? 야, 넌 뭐야? 사장 데려오라고! 사장! 제가 매니저인데요. 저한테 말씀해 주시죠. 이거 니네 마트에서 산 건데 작동이 안 되잖아, 작동이! 그 손님이 들고 오신 건 고기를 구워 먹는 불판이었습니다. 우선 저희 마트 판매 물품인지 확인해봐야 하니까 구매하신 영수증 좀 보여주시겠어요? 야! 여기 있어, 여기! 어휴, 새파랗게 어린 것이 영수증 안 가져왔음 환불도 안 해주겠네. 영수증 지참 안 하시면 당연히 안 되죠. 아, 네, 확인 감사합니다. 그런데 구매하신 지 세 달이 넘게 지났는데 이제서야 들고 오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이 잡것이 보자 보자 하니까. 야! 세 달이든 삼 년이든 안 되면 니네가 잘못 물건 판 탓이지. 어디서 고객을 우롱하려고 들어? 저는 흥분한 그 손님을 진정시키고 진짜로 작동이 안 되는지 불판에 전기를 연결해봤는데 열선도 제대로 작동하고 불도 잘 들어오더라고요. 저 손님? 불판 잘 작동되는데요? 하! 참네. 어쨌든 새 거 들고 왔으니까 환불해줘. 아니 참, 아무 이상도 없고 지금 사가신 지 몇 달이나 지나서 가져오시면 저희도 곤란해요. 뭐? 이런 쓰레기들 안 되겠네. 경찰 불러 경찰. 법대로 해보자고. 경찰관 와도 그렇게 당당한지 어디 봐. 그렇게 그 진상 손님분을 계속 말리고 있는데 어디서 갑자기 고소한 냄새가 솔솔 올라오더라고요. 알고 보니 불판 틈새 삼겹살 구워 먹은 후에 고기 기름이 묻어있는 겁니다. 김치도 곁들여서 잘 구워 드셨는지 고춧가루도 조금씩 붙어 있었고요. 결국 <clears throat> 아니, 내가 써봤는데 별로더라고. 에이구, 사실 딱 한 번 쓴 건데 어떻게 안 될까? 당연히 안 되죠. 그리고 아까 경찰 부르라고 하셨죠? 이거 영업방해죄랑 사기죄로 고소당하실 수 있는 거 아세요? 아니, 무슨 이런 거 갖고 고소라니. 젊은 애가 법 무서운 줄도 모르고 거짓말을 하니? 아니요. 지금 손님 때문에 다른 손님분들이 마트 이용을 제대로 못하고 계시고 거짓으로 물건 환불 요청하셨잖아요. 충분히 고소할 수 있죠. 벌금이 얼마였더라? 아, 아, 아니, 무슨 벌금을! 아, 오셨군요, 신고자분. 그런데 영업방해를 하셨네요. 영업방해죄는 최대 징역 일 년 천오백만 원의 벌금형에 처해지는 거 알고 계시겠죠? 오, 젊은 아가씨, 어, 내가 미안해요. 아우, 내가 나이가 먹어가지고 생떼를 부렸네. 음, 그, 그럼 이만 난 가볼게요. 그렇게 사단은 끝이 났죠. 거의 한 시간 동안 진상 고객을 상대하느라 너무 힘들었는데 정말 사이다였습니다.